자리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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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ow. Bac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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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ck. 어!
오케이! 뭐야, 뭐야.
아, 그렇지. 할리우드. 좋았어.
우리 평점 뭐야?
몇인데?
1900.
천. 거의 계속 빨간 것 같아요, 지금 자리야.
아, 그래?
보면. 아닐 수도 있네.
아샤 라인 온다.
사방 주방 빠졌어요. 사방 빠졌고.
야, 뒤에 맥크리.
내 트레 아직 있다. 아나 계속 물려.
자리야 너무 아파.
트레 잡으러 간다. 아동, 하동 좀. 뒤에 트레, 뒤에 트레, 거점 트레.
돼지분쇄 나와요, 돼지분쇄.
야, 라인 한 대만 때려.
아, 나 왜. 아, 자리야 너무 아파.
꼼짝 말라.
와, 세.
맥크리필!
우리 다 죽음, 다 죽음.
녹는다 녹아.
다시.
그래서 항상 생각하지.
원숭이 나왔어? 와, 자리야.
그래.
맥크리 다운.
힐러 열심히.
아우, 씨. 아파, 아파.
트레 아나 계속 물어. 트레가. 아나 붙어 있어야 될 것 같아.
아, 메르시 개핀데.
뭐야, 솔저, 솔저.
야.
아, 뭐야, 솔저 쳤어?
<laughs> 야.
그래.
일부러 잠깐 보였는데. 보였는데.
왜 와, 너 나한테.
야, 솔져, 솔져, 솔져.
아! 와, 힐 개잘해.
정면.
나이스. 원숭이 오고.
원숭이 다운, 원숭이 다운. 원숭이 화났어.
원숭이 화났다. 원숭이 개피. 원숭이, 원숭이. 목표 어디야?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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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원숭이 뒤에. 막았어, 막았어.
아.
아이씨.
잘했다.
이거야.
한조 다운.
방금 오졌다. 편집자님 이거 슬로우 한번 걸어주세요.
와, 야, 어떻게 이렇게 나와?
야, 나 일로 넣으면 안 되는데.
자리야, 자리야 반피.
에이, 출동.
자리야 한 대. 또 돌 것 같은데, 뒤로.
야, 여기 돼지 있어. 돼지 얼림.
뒤에만
돼지 다운.
뭐야, 아나 왜 여기 있어? 죽은 줄 알았어.
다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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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.
솔저 뒤에 있다. 뛴다, 얘. 솔저 뒤에 있어요, 아직.
아파. 솔저 뒤에 있다고?
솔저 궁 안 썼, 네.
어, 뒤에 있어.
제 궁 안 썼으면은 아마 이제 뒤에서 궁 쓰고 다 죽.
<laughs> 메이.
솔저.
어, 잡았다, 야, 솔저.
솔저 다운. 모발 어디야? 뭐야?
응. 내 뒤로 와, 내 뒤로 와.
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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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뭐 멋있어. 개 멋있어.
리퍼 망령아 또 빠지고.
공 주세요! 아! 본 건가? 구나. 아닌가? 아니네, 모이라 가져갔네.
어,
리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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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퍼.
화물을 움직이고 있어요.
끝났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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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났어. 끝났어, 끝났어.
어디 이걸 뚫을 수 있나 볼까요?
카페, 카페.
끝났어. 나이스!
이지하네.
야, 이거 보여줘, 아까.
뭐라 한 거지?
아.
뭐지? 와, 자클렉 진짜 녹네, 녹아. 아, 뭐 아이스크림.
투치면 죽음.
나다.
<laughs> 출연했어?